아, 진짜.
이런 복장이랑 어울리는 곳이죠? 분명히.
날씨는 오늘 그냥 와.
행이! 아!
I got this feeling inside my bones. It goes electric wavy when I turn it on.
잠깐만 기다리세요.
네네.
예, 좀 뒤돌아서 주시면. 예.
All through my home. We're flying up no ceiling when we in our zone.
자, 돌아보세요.
사, 사투리를 저 대구라서.
오!
어, 대구요?
네.
대구요.
저 대구, 대구라서 저도.
대구 마산 부산 아닌겨?
영상도 천지네.
전진해.
가위바위보.
빠, 빠, 아니다, 빠, 빠. 빠, 빠, 빠. 빠, 빠.
열에다가 야 얘야.
가위바위보!
희선 씨하고 예능하다 보면 방심하게 된다. 왜? 뭐만 해도 웃어.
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카메라가 많은 거에 적응이 안 돼요.
그죠? 잘 때도 막 카메라 돌고 있고 막.
그러니까 그게 어떤 기분인지 전혀 상상을 못 하겠어. 뭐뭐가 돌아가는 거예요, 밤엔?
다 돌아가요, 언니. 여기 달고 있는 거는.
진짜요? 근데 이분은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마이크 마이크.
아, 네.
마이크 배터리 갈고
배터리 배터리.
어, 나 진짜 이런 것도 몰라. 이게, 이게 저기서부터 쭉 이어진 섬이에요? 아니면 또 다른 섬인 거예요?
희선 씨가 모르는 건 우리도 모른다고 보면 됩니다. 같이 들어왔잖아요. 우리 여기 주민이 아니고요.
<laughs> 자꾸 게스트가 돼.
하나, 둘, 셋! 야! 도착!
와, 정말 흑염소네.
진짜네.
와, 섬 크다. 섬이 크다.
길이 있어?
그러니까 갈, 갈 동네 이름 뭐라 했노? 영화 이거 봐라.
모래.
와, 지금 어떻게 저런, 참 자연은 오묘해. 저런 게 어떻게 만들어졌을까?
저기만 보면 사막 아니에요?
저기에 설명이 있긴 있는데.
그렇지.
뭐래?
이게 바다, 바다 때문에 생긴 거네요. 바다가 이렇게 올라와서 빠른 해수면 상승.
참 설명 잘한다. 바보 섬총사.
<laughs> 형 봐봐요. 해수면이 상승했어요.
어디로?
그러니까 모래를 끌고 올 거 아니에요. <laughs> 바다가.
누가?
와, 누구 시켰나?
파도가.
김정민 능가하겠는데.
그럼 저도 이제 대장암 타는 겁니까? <laughs> 그럼 나도 이번 올해 대장암 타겠네. 형 태양열.
바보, 바보. 맞다, 태양열은.
아, 맞죠. 조준.
<laughs>
<laughs> 형이 조준, 조준 아닙니까 여기?
이야! 야, 대상답다!
사격, 사격.
아. 어머니! 서울에서 왔어요, 어머니.
예, 예, 아이고, 그렇잖아도.
안녕하세요.
예.
예.
어머니!
아, 그럼요, 그럼요.
어지러운 길 바람을 갈라
내 손, 내 손 물었어, 내 손 물었어. 용아, 이거 봐봐.
아!
용아의 호들 손 봐봐.
아, 아,
아.
아버님, 아버님 도와주세요.
꽃게.
하나 있어. 와.
은근한 경쟁
나 테레비 나온다. 알아.
드릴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.
네.
예.
저희가 섬총사잖아요. 섬총사 말고 한 분이 더 계십니다.
에?
남자 배우분께서 오늘 새벽배로 와서 지금 계셔서 여러분들을 애타게 기다리고 계십니다.
어? 아, 그래요?
노래하는 새들 귓가에 스친 바람 가르며 Getting closer to sun.